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육일 십이월의 삼 주차 토요 경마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배당 승부사 강팀장과 새벽조교 지킴이 강백호가 함께하는 그냥 왔다 왔어 방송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자, 이번 주는 금요 경마가 휴장으로 인해서 아, 토요 경마에서는 서울 열한 개 경주와 제주교차 여섯 개 경주가 펼쳐지게 되겠고요. 뭐 일요 경마는 어, 서울 경마 총 열다섯 개 경주가 펼쳐지는데요. 어, 일요 경마는 또, 어, 다음 방송 일요 경마 방송을 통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고, 자, 이번 주는 주중에 날씨가 상당히 추웠습니다.
예, 한파가 불어닥쳤죠.
예, 그러면서 또 새벽 훈련, 뭐 월요일 날, 수요일 날, 목요일까지 아주 그 영하 십삼 도까지 내려가는 데서 아주 많은 마필들이 새벽 훈련을 했는데, 전체적으로 뭐 지난주에도 어, 약간의 중배당이 많이 나왔죠.
아, 그럼요. 또 지난주에 또 멋진 일을 또 하나 제대로 우리 또 강현님이 해냈습니다. 지난주 일요 서울 십일 경주 끝장 승부죠. 사 번 블랙매직, 아, 거기에 연달아 팔 번 사십일 점 구 배. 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이번 뭐 이제 완전히 상승세를 타셨어요.
아주 한동안 슬럼프였는데요.
이어가야죠, 이번 주.
어, 좀 배당을 좀 노리는 경주가 있는데 어, 이번 주도 최선을 한번 다해보도록 하겠고요.
예, 예. 음, 음. 아, 무엇보다 끝장 승부에서 사십일 점 구 배 원틀, 그거 쉽지 않은 거거든요. 아무튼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좀 약간의 또 행운도 또 따라줬고 주로도 또 받쳐줬는데, 이번 주 역시도 뭐 주중에 특별한, 어, 날씨만 그 흐리든지 뭐 음. 비가 온다라든지 뭐 눈이 온다라든지 그런 상황만 아니라면은 아마도 정상적으로 치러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조금은 좀 까다롭습니다. 아, 이번 주 토요 경마 아, 강 팀장이 준비한 현장 승부처 사 경주와 십일 경주, 사 경주, 십일 경주, 강백호는 육 경주와 십 경주를 현장 승부처로 공략을 하도록 하겠고요. 아, 이번 주 토요 경마에서 눈여겨보셔야 될 기수가 페로비치 기수입니다. 아, 이천십칠 년도에 우승을 구십팔 승, 이 착을 육십이 번. 지금 백 승이 이 승을 남았는데, 아, 아마도 뭐 다승, 다승 부분에, 에, 뭐 우승은 받아놓은 밥상이다. 페로비치 기수가 다승왕 랭킹 일 위인데요. 어, 이번 주 토요 경마에서 이 경주, 사 경주, 오 경주, 육 경주, 팔 경주, 십 경주, 십일 경주 이 안에서 뭐 백 승은 찍어낼 것 같은데 한번 관심 있게, 에, 페로비치 기수 눈여겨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강 팀장의 사 경주와 십일 경주, 강백호의 육 경주, 십 경주를 제외한 나머지 일반 경주 자세히 입상권 마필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 미터고요. 국산 육 등급 경주. 현장에서 많은 인기를 모을 팔 번 프리모. 마체는 좀 적은데 직전에 의외로 못 뛰었습니다.
예, 너무 참고 탔죠. 이 마필이 이제 끌려는 습성이 너무 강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신영철 기수가 나름 직전기는 빠른 페이스라고 생각하고 최대한 참고 한 발 쓰는 작전을 펼쳤는데 워낙에 앞이 빨랐어요. 추격하다 끝났거든요. 그런데 근데 이번에는 직전보다는 편성이 뭐 워낙에 허접한 편성이고 자신의 페이스대로 레이스를 또 자기 기록 일 분 공일 초 대만 끌어준다면 입상권 전력이기 때문에 강력한 도전 마필로 다 이 마필이 이제 암말이잖아요. 그러니까 현장 체크만 조금 체중만 조금 더 증가돼서 나오면 더 좋고요.
그렇죠.
너무 많이 빠지면 조금 위험 요소가 있겠지만 아무튼 현장체에서 체중 체크만 조금 해보신다면 준비 상태는 좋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훈련은 열심히 빡세게 했고요. 안쪽에 일 번 농본대로가 직전에 기습을 나갔는데 이 마필은 전형적으로 발이 빠른 마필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직전에 한번 선행을 나갔다고 해서 선행마로 보이지만은 이번 경주는 쉽게 선행을 나갈 수가 없다라는 거죠. 안쪽에 사 번 광야폴리스라든지 외곽에 팔 번 프리모 이런 마필들이 있기 때문에 일 번 뭐 농본대로도 체격이 좋은 반면에 에, 조금의 힘이 좀 덜 찬 모습이지만 감량 이점에 이동하기소 뭐 안고는 가셔야 될 마필이 되겠고, 자, 여기에서 십일 번 게이트는 골든 웨딩이라는 마필의 인기도에 좀 밀릴 겁니다. 자, 이 마필은 그 데뷔 두 번의 경주에서 아직 별다른 걸음을 보이지 못하고 있는데 또 거기에 황종우 기수를 태웠습니다. 사십팔 조에서 박상우 기수, 이준철 기수, 문정균 기수가 주로 기승을 하는데 어떤 이유에서인지 황종우 기수 소속주 상위군 마필과 병합훈련을 했는데 참 걸음은 좀 좋다. 의외로 데뷔 후 두 번의 경주에서 좋은 걸음을 보였고요. 자, 저는 구 번 늘세찬이라는 마필입니다. 이 마필은 그 예전에 이십 조에 이천십일 년도에 퇴사가 된 마필인데 그 씨암말로 나간 백광의 자마입니다. 그 한때 백광 하면은 뭐 이십 조의 대표 마필이었는데, 자, 그 녀석의 자마로 어, 주행조검사 때 상당히 순발력도 갖추었고 외곽을 돌면서 어, 이번에 용근이가 아주 빡빡 갈고 나왔는데 오히려 팔 번 프리모를 깰 수 있는 마필은 단 한 마필이 바로 구 번 늘세찬이 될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자, 뭐 현장에서는 팔 번 프리모가 대가리를 팔리지만은 저희 방송은 또 배당을 좀 높게 에, 포커스를 맞추는 방송이기 때문에 구 번 늘세찬을 중심으로 팔 번 프리모의 원장 마권, 자, 구 번, 팔 번을 일단 주력으로 한번 추천드리겠고요. 안쪽에 일 번 농본대로 십일 번 골든 웨딩까지 한번 분산 배팅을 추천드리면서 이경주로 넘어갑니다.
좀 너무 배당으로 갔나요? 일 경주부터?
<laughs> 워낙에 요즘은 이변이 많으니까요. 참, 예, 좀 분산 배팅하시는 게 좋죠.
맞습니다. 자, 이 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삼백, 천삼백 미터에서는 아직은 결정력이 부족한 마필들, 거리적인 경험이 없는 마필들 간의 한판 승부. 자, 현장에서는 삼 번 이스트킹덤 직전에 좀 늦게 올라오면서 아쉬움을 남겼는데 이번에 좀 더 용근이가 강한 훈련을 했습니다. 이거 어떨까요?
예, 예. 일단 스타트 능력이 조금 떨어져서 직전 경주 늦침 아쉽게 입상에 실패를 맛본 그런 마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김용근 기수고요. 또 축구 배고픈 이십사 조 성수 마방 찬밥 더운 밥 가릴 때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총력전을 펼칠 것이고, 무엇보다 거리가 천삼백이고 또 실전 경험도 길렀고 또 직전 경주 올라오는 걸음 추격 능력을 분명히 확인을 한 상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번에는 거리적으로 가장 유리한 고지를 점령했다, 이렇게 판단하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삼 번 이스트킹덤 직전 데뷔전에서 십 번 게이트 출발과 함께 사 코너까지 밖으로 기댔고 안으로 좀 안으로 직선주로에서는 안으로 기대는 모습이었는데 마지막 올라오는 끝걸음. 자, 그걸 보강하기 위해서 용근이가 열심히 훈련을 했고, 자, 페루비치가 기승한 이 번 플라잉 헤라, 아, 직전 데뷔전에서 강백호가 대가리 놓고 개망신을 당했습니다. 그때 의도적으로 천삼백을 썼던 마필인데, 왜냐면은 초반보다는 직선 끝걸음이 좋은데 요 녀석도 마체가 좀 적지만은 그래도 직전 실전 경험을 바탕으로 또한 거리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밀어붙일 마필. 자, 여기에 육 번 더 파이널이라는 마필도 자, 신영철 기수가 있는데 직전 경주의 마지막 내선에서 올라오는 끝걸음이 상당히 좋았거든요. 이번에도 형철이가 아주 고삐를 틀어잡고 뭐 약간 끌리는 모습이었지만은 훈련 상태는 이상은 없고, 자, 여기 싸가지 없는 팔 번 챔플, 채플 에이스라는 마필입니다. 원래 이 마필이 주행조구 검사 때는 스타트가 좀 빠르지는 않았는데 그때 올라오는 주행조구 검사에서 끝걸음을 보였지만 직전에는 김철호 기수가 한번 쏴먹으려고 그랬는지 제대로 외곽에서 앞에 나갔는데 막판 끝걸음이 무뎌졌습니다. 자, 이번에 누가 문짝을 열리자마자 선행을 가느냐? 바로 팔 번 챔프 에이스가 선행을 갑니다. 왜냐하면은 단촐한 여덟 마리 경주 편성에서 이른 경주에서는 이세마 경주에서는 무조건 앞에 가는 마필이 유리하거든요. 직전엔 비록 깨졌지만 요번에는 좀 더 띄워줄 수 있지 않겠냐. 월요일날 새벽 조교를 안 한 게 좀 마음에 걸리지만은 그래도 지난주부터 철호가 열심히 만들어 놓은 만큼 팔 번 챔플 에이스를 배팅권의 중심에 놓고 이 번, 삼 번, 육 번에서 끝난다. 이번 경주는 이 경주 팔 번을 중심으로 이 번, 삼 번, 육 번 추천드리면서 삼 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삼 경주 천 미터 경주고요. 혼합 사 등급 경주인데 요번 경주는 고만고만한 전력의 마필들입니다. 자, 우선적으로 노려야 될 마필이 하나가 있죠.
예, 구 번 이스터 걸치입니다. 일단은 사실 이번 경주 곳곳에 빈틈을 노릴 마필들, 그리고 최단거리이기 때문에 내선에 발빠른 마필들이 많다는 점이 변수이긴 해요. 그러나 최근 보여준 두 번의 입상 능력을 보면 굉장히 근성 있는 걸음을 보여줬거든요. 이제 결정타가 없어서 우승에 한 발 모자란 느낌, 그 점은 분명 아브라입니다만은 분명 이번 경주 연투 위에 최선을 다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외곽의 불리함, 또 이번엔 조건이 사실 좋은 조건은 아니에요. 부담 제한도 높아졌고, 그러나 근성 자체를 믿고 뭐 경주의 축까지는 아니더라도 복승식 경쟁력만큼은 분명히 검증이 된 마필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구 번 이스트걸치 레이팅 사십팔 점에 부담 중량은 늘었지만 용근이가 병화불량까지 하면서 나왔고 또 레이스 전개도 상당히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선행권의 마필이 뭐 안쪽에 일 번 베스트 엣지 정도가 발이 빠른 마필이지만은 아, 용근이가 강하게 밀고 나올 구 번 베스트 이스트 걸치. 자, 안쪽에 일 번 베스트 엣지라는 마필은 인기도에 살짝 밀릴 겁니다만도 워낙 순발력이 좋고 감량 이점에 에, 김덕현 기수입니다. 자, 이번 경주를 대비해서 태양의 후예라는 마필과 병화훈련 시 제법 잘 따라가는 모습이라면 반드시 안고 가셔야 되겠고, 자, 저는 삼 번 천양, 왠지 모르게 이, 이 마필은 그렇게 정이 안 가더라고요. 이상하게 저 암말의 삼 세 마필인데 어, 이번 경주는 뭐 전개도 그렇게 썩 수월하지도 않고 거리만 줄여나왔을 뿐인데 뭐 따라가는 전개에서 마지막 한 발을 쓴다라면 할 수는 없겠지만은 오히려 이번 경주는 에, 배당권 마필 바로 오 번 굿 루루라는 마필입니다. 정정희 기수가 조교를 했는데 이 마필이 직전 경주에는 삼십오 주의 공백을 갖고 나왔죠. 자, 하지만은 훈련 상태는 정정희가 열심히 만들어놨고 또한 정정희 기수가 약간 감기 몸살이 걸려가지고 상당히 고생을 하고 있는데 요번에도 뭐 상대는 분명 강합니다. 강하지만 이변을 노려볼 마필은 바로 오 번 굿루루 배당 마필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자, 여기 팔 번 모네플라잉 문세영 기수인데요. 자, 삼십삼 주에서 문세영 카드 꺼내 들었을 때는 뭐 아낄 이유는 없는 마필이죠. 따라가는 전개에서 마지막 여기서 뒷심 여력이 제일 좋은 마필은 팔 번 모네플라잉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 팔 번 모네플라잉까지 노리면서, 자, 구 번 이스트 걸치를 중심에 놓고 일 번 베스트 엣지, 팔 번 모네플라잉, 거기에 오 번 군 루루가 들어오면 배당을 내줄 수 있는 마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사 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사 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삼백 미터 암말 한정 경주인데요. 아, 금요경마, 아, 특급 승부처 강 팀장의 특급 승부처 배당을 한번 노리고 때리는 사 경주가 되겠습니다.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예, 이번 서울 사경주는 좀 고만고만합니다. 또 천삼백이고 오 등급 좀 부진마들의 한판 승부이기 때문에 뚝심에서 승패가 갈릴 가능성이 높고요. 이번 경주를 위해서 굉장히 열심히 준비한 마필이 있기 때문에 첫 번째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 무엇보다 인기마라고 해야 또 보이는 액면만 보고 덤벼들었다가는 큰 코 다칠 수 있는 경주가 바로 사경주입니다. 철저히 내용으로 접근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며 아주 시원하고 깔끔하고 멋진 내용만 엄선해서 서울 사경주 좋은 마번 반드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사 번, 오 번 마권 깜빡이 마권일 텐데요. 조심하셔야 될 겁니다. 직전에 비록 두 마리가 천삼백 미터에서 기록적으로는 좋은 기록을 가졌지만은 그 틈새를 노려볼 마필들이 많고 또 내용적으로 어, 이번 경주 강한 승부의지가 걸린 강팀장의 특급 승부처 함께해 주시길 바라면서 오 경주로 갑니다. 자, 오 경주 천 미터 경주고요. 국산 사 등급 발빠른 마필들이 다수 출전을 하고 있는데, 자, 데뷔전에서 일억짜리 마필 사 번 금악여제 칠십이 주 만에 나왔는데 체격도 좋고 매니피의 혈통에 일억. 요거 어떨까요? 지금 승급전인데.
예, 예, 예. 요게 이제 굉장히 싹수가 있는 마필입니다. 마주가 이제 금악목장이에요. 그만큼 또 기대치가 높죠. 거기에 문세영 기수고요. 무엇보다 지금 이제 칠십이 주 만에 건 일 년이 넘게 아직 실전 회복을 못 보였다는 것이 이제 변수이긴 합니다만 실전 감각이 부족하다는 거. 그러나 기본 능력이라는 게 있는 것이고 또 주행 심사 시, 주행 재검 시 아주 선임 능력의 진수를 보여줬어요. 그때 당시 기록이 일 분 공일 초 오입니다. 추진 없이. 그때 당시 이제 체중이 오백삼십칠 킬로그램. 아마 이번에는 그때보다는 조금 더 빠져나올 겁니다. 그래서 서둘지 말고 빠른 페이스입니다만은 결대로 주행 심사 시처럼 결대로 풀어간다면 사 번 금악여제는 천이백이나 천삼백, 천사백 같으면 조금 위험 요소가 있는데 단거리 천 미터이기 때문에 쉽게 생각하세요. 주행 심사 하듯이 레이스를 풀어가면 경쟁력이 있다. 이렇게 판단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안쪽에 일 번 본피스킹이라는 마필, 이게 게이트 이점은 좋은데 이게 또 보조주로 해서 훈련을 하더라고요. 아, 과천경마장에 오시면 주로가 세 개입니다. 외주로, 내주로, 그 안에 보조주로가 있는데 거기서 세게 놔주기는 하는데 과연 이 마필이 일 번 게이트에서 선행을 쉽게 나올 수 있을까요? 왜냐하면 사 번 금악여제라든지 오 번 핵항공모함이라든지 또 더 나아가서는 팔 번 대기속도 이런 발빠른 마필들이 있기 때문에 자, 오히려 일 번 본피스킹보다는 아, 최근에 결정력이 좀 부족하고 약간의 공백기를 갖고 나오는 오 번 핵항공모함, 워낙 등발이 좋죠. 오백오십 킬로그램짜리 마필인데 자, 이번에 김정준 기수가 상당히 이 주 동안 공을 많이 들였습니다. 주폭도 체격에 맞게 넓게 넓고 여유 있는 축복을 보여주고 있고, 자, 더 나아가서는 외곽 게이트에는 십이 번 바이칼 전사라는 마필 김덕현 기수인데 이 녀석은 또 마체가 좀 얇습니다. 적고요. 하지만 외선에서 곱게 차고 나올 수 있는 마필이고, 자, 외주로를 강하게 몰아내면서 걸음 자체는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십이 번 바이칼 전사도 절대로 무시할 수 없는 마필이고, 뭐 일 번 본피스킹도 가능성은 있는데 에, 이번 경주 너무 점배당, 가, 점배당이라면 어, 조금은 좀 불안 요소도 있지 않겠느냐. 오히려 저희 방송에서는 십일 번 쾌한 여장부까지 한번 추천을 드리면서, 자, 사 번 금악여제 승급전에 오십삼 킬로그램 에이스킹이라는 마필과 병합훈련 시 여유를 보인 선행을 나가면 공백이 있어도 그냥 잡아 돌릴 수 있는 매니피의 마필 사 번, 오 번. 자, 저희 방송에서는 사 번, 오 번 주력으로 한번 추천을 드리겠고요. 자, 외곽에 있는 십일 번 쾌한 여장부라든지 십이 번 바이칼 전사를 한번 후공으로 배당권 마필로 추천을 드리겠고요. 뭐 사 번, 일 번이 안 들어온다는 거는 아닙니다. 좀 배당이 값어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오히려 사 번, 오 번을 때려놓고 십일 번, 십이 번을 한번 재공략을 부탁을 드리면서 육 경주로 갑니다. 자, 육 경주 천칠백 미터 강백호가 노리는 현장 첫 번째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육 번 슈마, 사 번 비키라이 두 마리가 많은 인기를 모으는데 사 번 비키라이 같은 경우는 직전에 배당을 터뜨렸죠. 자, 이번에 과연 직전과 같이 수월한 전개가 나왔을 수가 있느냐. 지난주에도 지하주 기수가 직접 조교한 말이 추입으로 올라오다가 말았는데 항상 추입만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왜? 조선경마는 앞장 까는 놈은 가서 버틸 수가 있지만 추입만은 타이밍만 잘못 잡으면 특히 겨울철 주로에서는 못 올라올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뭐 마권 사놓은 거 그냥 휴지통으로 갈 수 있죠. 그래서 이번 경주는 사 번 비키라이 훈련 상태는 끝내주게 좋습니다만도 자, 분명 직전보다는 상대 마필들이 빨라졌고 강해졌다라는 만큼 사 번 비키라이를 과감하게 배팅권에 한번 제껴놓고 나머지 배당권 마필을 놓고 중배당 이상까지 때리는 강백호 육 경주 천칠백 현장 승부처 배당 좋아하시는 분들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칠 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칠백 혼합 사 등급 부진형 마필들 간의 한판 승부인데, 자, 이번 경주는 직전에 왜 잘못 뛰었는지 모르는 삼 번 하와이버스, 이번에 칼을 갈던데 어떨까요?
예, 직전 경기는 사실 이제 출발에 너무 많은 아쉬움을 줬어요. 그리고 또 상대적으로 페이스 자체가 워낙에 빨랐고요. 또 포화주로다 보니까 쫓아가다가 격차를 좁히고 추격하는데 그냥 마감하고 말았죠. 그런데 이번에는 느린 편성입니다. 뚜렷하게 앞선을 노릴 만한 선행형 마필이 단 한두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 추입형 각지를 갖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삼 번 하와이 보스는 이번 경주만큼은 자신의 페이스대로 레이스를 풀어갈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갖고 있고, 이게 지금 삼 주 만에 출전하는 마필이거든요. 이 삼 번 하와이 보스가 스카이 메사의 자마예요. 굉장히 프리미엄 시순말의 자마이기 때문에 잠재력을 좀 인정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직전 경주에는 게이트도 외곽이었고 또 부담 중량을 처음 달아보는 오십육 킬로그램의 개 늦발을 하고 쇼를 했습니다. 이번에 게이트 이점도 좋고 발빠른 마필이라고는 이 번 번개라이온과 그나마 오 번 리얼 걸치 정도인데 요번에는 생전 안 하던 병화훈련까지 했다라면 삼 번은 여기서는 한번 인정을 한번 하고 들어가야 될 경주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자, 이게 십 번 좌청룡. 이건 뭐 맨날 가서 깨지는 말 아니겠습니까? 이거는 뭐, 어, 제가 알기로는 찬호가 타야 되는데 지금 찬호는 뭐 하는지 모르겠는데, 자, 일단 삼 번 하와이 보스를 놓고 후착을 찾는다라면 오 번 리얼 걸치는 또 뺄 수 없는 인기마죠. 어, 직전 경주에는 김용근 기수가 좀 따라가는 전개였는데, 자, 이번에도 레이스 전개는 뭐 마음만 먹으면 또 선행까지도 이 번 번개라이언과 같이 앞선에 나갈 마필이고, 자, 이 번 번개라이언 같은 경우는 박태준 기수가 공을 들였는데 사실 직전 경주에도 간다고 소스는 동네방네 개소스는 다 불었습니다. 근데 그때는 준비가 안 돼 있었고 요번에는 좀 더 준비를 잘하고 나오는 만큼 이 번 게이트라면 해볼만 하겠고, 자, 신바다 넥스터 뭐 다들 개똥말로 알 겁니다. 이게 체격이 좋은 반면에 상당히 주폭이 좋은데 왜 못 뛰는지는 모르겠는데 요번에도 문세영 기수 카드를 꺼내 들었다라면 분명 외선에서 빠르게 치고도 나올 수 있는 마필. 자, 십이 번 신바다 넥스터까지 한번 추천을 드리면서, 자, 이번 경주는 삼 번 하와이 보스를 놓고 이 번 번개라이언, 오 번 리얼걸치, 거기에 십이 번 신바더 넥스터까지도 이렇게 세 마리를 추천드리면서, 자, 팔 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팔 경주 천이백 미터 아, 육성훈련 심사 합격 마필들의 이 세마, 아, 내년도에 삼 세마의 우수, 그 뭐라 그럴까요? 판도를 한번 어, 점쳐볼 수 있는 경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뭐 최근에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는 이 세 마필들 간의 한판 승부입니다. 일 번 가온 챔프, 요거 뭐 팔천만 원짜리 마필인데 뛸수록 걸음이 늘대요.
아, 좋은 말입니다. 요거가 이번 경주는 일단 우승 상금이 일억 천사백만 원입니다. 굉장히 이제 고가의 특별 상금을 주어지고 있고, 또 페로비치 기수, 우리 강의원님이 서두에 오프닝 멘트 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제 페로비치 기수가 이제 백 승을 넘어서기 위해서 명실공히 대한민국 최고의 에이스 자키가 이런 것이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지금 계속적으로 멋진 기승수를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일본 가온 챔프, 문제는 이제 선행에 실패할 경우 내지는 선행을 압박할 수 있는 마필들의 견제를 어떻게 뛰어갈 것이냐 이건데, 가장 두려운 존재가 바로 육 번 행운골이거든요. 근데 이 마필이 외곽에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육 번 행운골이 강의원님한테 제가 이제 여쭤봤는데 새벽 훈련 시 선행 훈련보다는 따라가는 훈련을 좀 많이 하는 것 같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셔요. 그러다 보면 일 번 가온 챔프는 소위 얘기해서 무혈입성입니다. 편안하게 선행을 나설 수 있다는 거거든요. 또 액턴 파크의 자마답게 지구력과 폐활량은 분명히 검증이 된 마필이기 때문에 또 이번 경주 천이백 미터 직전 경주 기록만 띄워준다면 우승권 전력으로 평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 번 가온 챔프는 뭐, 어, 요번에는 여기서는 오겠죠. 어, 또 삼 연승 가도를 달리는 마필이고, 육 번 행운골도 블레이징 스타, 자, 그 마필을 안쪽에다 붙여놓고 약간은 좀 따라가는 연습 내지는 뭐 순발력도 워낙 좋기 때문에 아낄 이유는 없는 문세영 카드를 꺼내들었기 때문에 자, 육 번 행운골. 자, 여기에서 오 번 파이어 윈드라는 마필은 사실 월요일날 조교를 안 했습니다. 또한 직전 경주에는 불량주로 해서 천삼백을 십구 초 칠에 뛰었다라면은 상당히 빠른 기록이거든요. 또 이 마필은 천이백 미터에서도 자기 타임을 지니고 있는데 좀 어디 산에 가서 조교를 했는지 어디 숨어서 조교를 했는지 월요일날 조교도 안 하고 철호가 아, 수요일날하고 목요일날 또 조교사가 직접 조교를 한번 해보는데 뭐 걸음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 번 파이어 윈드까지도 한번 가능성이 있겠고, 뭐 사 번 글로벌 뱅크 부담 중량이 오십오 킬로그램. 조금은 좀 부담 중량이 높지 않냐라고 보여지는데 이 마필은 또 앞선이 무너지기를 기다렸다가 마지막에 올라올 수 있는 마필 정도로 평가를 할 수 있는 마필이고, 자, 우선적으로 뭐 일 번, 육 번이 깜빡이 마권입니다. 최저 배당이고 그 틈새를 노려볼 오 번 파이어인도, 거기에 사 번 글로벌 뱅커, 이렇게 두 마리 마필 정도인데, 자, 우선적으로 일 번, 육 번이 한방 마권이고 그 다음에 일 번, 오 번, 일 번, 사 번까지 마권 추천드리면 양시성을 가진 아치가 되겠죠? 아치가 될까요?
글쎄, 제가 봤을 때는 요거를 또 잘 엮어서 다양한 승식으로, 예, 그런 거 예를 들어서 삼쌍 같은 거는 조금씩 소액으로 하시는 건 괜찮잖아요.
삼복승, 뭐 삼복승까지도.
그런 거는 배당이 있으니까 그런 쪽으로 이제 연결을 해서 하는 것도, 그러니까 꼭 복승식만 경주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여러 승식을, 아, 요때는 좀 요런 것도 사보고 또 요럴 때는 또 요런 것도 사보고 요런 좀 다양한 전략을 좀 짜보시면 의외로 서울 팔 경주는 일 번 가온 챔프에 대한 믿음이 있다면 충분히 뭐 노려볼 수 있는 경주가 아닌가 이렇게 평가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일 번, 육 번 원트랙, 일 놓고 오 번, 사 번 추천드리면서 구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구경주 천이백 미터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국산 사 등급 경주가 되겠고요. 안쪽에 일 번 새벽이냐, 삼 번 영광의 시간이냐, 두 마리가 서로 대가리라고 머리를 쳐들고 나올 것 같은데, 자, 우선적으로 이번 경주는 노려야 될 마필이 어떤 마필이 좋을까요?
그래도 보여준 액면이 일 번 새벽이 좋잖아요. 직전 경주 선도 압박하면서도 아주 여유 있게, 사실은 조금 직전 경주 페이스 자체는 곱게 탄 건 아니거든요. 압박하면서 힘겨루기를 하고 넘어간 거예요. 그런데도 금곡성을 사마신차로 뭐 뒤엣말들이 좀 못 뛰었다고 뭐 조금 약하지 않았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뭐 걸음발이 완전히 튀었고 아마 제가 알기로는 포스트 캠프 자마 중에서 가장 완성도 있는 걸음을 보이지 않나, 저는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면서 부담 중량 천이백이기 때문에 그리 뭐 예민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게이트 조건대로 능력대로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자, 지난주에 동틀 때 말 타는 거 보니까 화나더라고요, 현장에서. 앞에 선행 가야 될 말이 광팔구 모래 맞고 따라가서 삼착되는데 그거 놓고 때렸는데 아주 현장에서 뚜껑이 열려가지고. 자, 일 번은 잘 타겠죠. 안쪽 게이트 이 점. 이 번 컬러즈 트러블. 뭐 직전 경주의 걸음이 우연은 아니다. 이철경 기수가 부상에서 돌아온 이후에 이번 주부터 기승을 하는데 아낄 이유가 없는 마필이고, 삼 번 영광의 시간 역시도 최범현 기수.
자, 소속조 마필인데 주로 타조 마필을 많이 타고 짭짤하게 돈을 벌죠. 아, 요번에 최범현 기수가 직접 조교를 하면서 의지를 보였고 또 요번 경주는 뭐 거리도 줄어나온 만큼 아낄 이유는 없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지는 가운데, 자, 십 번 게이트는 금곡성 왠지 모르게 직전에 너무너무 못 뛰었습니다. 또 마체가 좀 얇고 외곽으로 좀 밀려 있어서 아, 조금은 좀 불안하고, 십이 번 아르고 오썸이 림프관염이라든지 파행기가 있어서 오랜 공백을 갖고 나오는데 워낙 뒷심 여력이 좋은 마필이고, 아, 이번에 외선에서 선두권이 싸우는 틈새를 노린다라면 십이 번 아르고 오썸까지 입상의 기회는 주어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그래도 일 번 새벽이를 놓고 뭐 일 번 삼 번 기본 마권 일 번 삼 번을 기본으로 한번 추천드리겠고요. 이 번 컬러즈 트러블, 십이 번 아르고 오썸까지 추천드리면서 십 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십 경주는 강백호의 현장 승부처입니다. 이번 경주는 억울해서 제가 한번 현장에서 승부로 가는데요. 일 번 절묘한 선택, 이마필도 대가리가 아니요. 십 번 최고머니, 삼십사 조 리카디 조교사, 이 이태리 사람이라고 합니다.
아, 예.
아, 그러기도 하고 또 페로비치가 외국에서 이태리 쪽에서 말을 탈 때 서로 소통을 많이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마도, 어, 삼십사 조의 마방 개업 기념으로 최고머니 사십육 조에서 말을 사십육 조에서 참 말도 없는데 삼십사 조에 갖다 주더라고요. 마주도 참네. 그냥 없는 사람끼리 좀 먹여 살리지 그래. 우라질 삼십사 조에 갖다 달랑 줘가지고 또 인기말을 갖다가 이 두 마리 마필 일 번, 일 번 십 번 두 마리 입상 동반 입상 가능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번 경주 제가 놓고 때리는 마필 강백호 유저님들은 아실 겁니다. 아, 네가 또 그거 놓고 때릴 거구나. 왜? 분명 직전에는 요만큼뿐이 훈련 때 못 갔습니다. 하지만은 요번에는 훈련 때는 이만큼 더 멀리 길게 소화를 한 마필 그 녀석을 놓고 인기만 딱 세 마리만 때리겠습니다. 큰 배당은 아닌데요. 들어와 준다라면 그동안 이 녀석한테 말밥 준 거 다 찾아올 수 있는 만큼 십 경주 현장 승부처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십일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그 강팀장의 마지막 끝장 승부처인데요. 자, 요거 정말 까다로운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배당을 한번 노리시는 특급 메인이라고요?
아, 예. 이거 노려야 됩니다.
예.
이유는 지난주 우리 강현님이 일요경마 특급 끝장 승부의 진수를 보여줬잖아요. 제 차례입니다.
예.
제가 보여줘야 돼요. 연달아와 블랙뮤직 사십일 점 구 배 여기에 버금갈 수 있도록 제가 준비했습니다. 반드시 강백호뿐만 아니라 강 팀장도 끝장 승부 사십 배 원틀막권에 분명한 노림수가 있다라는 거 제가 한번 확실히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현장에서 강 팀장의 메인 승부처 끝장 승부처 한번 배당을 노리는 경주인 만큼 꼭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번 주 토요 경마도 날씨가 상당히 추울 것으로 보여집니다. 목요일 날도 영하 십사 도였는데 저 나오실 때 따뜻하게 예, 보온에 감, 감기에 걸리시지 않도록 신경 써 나오시길 바라겠고요. 저희가 준비한 현장 승부처 강백호의 육 경주 십 경주, 강 팀장의 사 경주 십일 경주 집중력을 살려서 현장에서 중배당으로 한번 노리도록 하겠고요. 자, 나머지 일반 경주 자세히 풀어드렸습니다. 현장에서 주로와 또 마필의 컨디션과 체, 체중 체크만 잘해서 마권 조합, 조합을 하신다면 토요 경마도 즐겁고 이기시는 경마가 되실 겁니다. 자, 저희는 현장에서 방송 추천 마필들 최종적으로 마필의 컨디션을 체크한 이후에 더 멋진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경마팬 여러분 감사합니다.